여기는 물이 되게 맑다. 분위기가 좋네.
오늘
그냥 모양만 그렇게 생겼어.
모양만.
여기가 아기자기해서 좋네.
어,
오리를 한번 내가 유혹해볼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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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 있나요? 맛있게?
무서운데.
<laughs>
그렇게 맛있어?
분위기가 맛있는 것 같아.
유럽 온 거 같은데?
재밌었다고 한다. 아, 딱 꼬불꼬불하다.
좀 많이 주차장이.
사람들 피자를 거기 많이 먹나 보다.
왜?
사인이 있어서 찍었다고 한다.
아, 위에?
아, 귀여워. 엄청 귀여운 가게 있어.
그래?
일로 가보면 저 차 나오니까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저 차 따라서 쭉 가볼까?
응.
여기가 몰이더라고, 빌리지.
그러니까, 귀엽다. 엘리베이터 타고 4층, 아, 저기, 아, 저기로 내려갈 수 있나 봐.
저희는 지금 레이크 애로우헤드에 왔습니다. 집에 가기 전에 한 바퀴 둘러보고 가려고요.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오,
물이 되게 파랗다.
오,
빅베어보다 더 물이 맑은 것 같기도 하고. 오길 잘했다, 그치?
응.
허리 아프지, 운전 많이 해서. 여기서 배 탔나 보다, 그치?
뭐 살래 봐.
<laughs> 아, 여기서 오리밥 사갖고 오리에 밥 줄 수 있대. 여기 오리 많다. 아, 여기서 밥을 다 주나 봐. 오리 봐, 오리 봐.
저 아저씨가 밥 준다.
이렇게 하면 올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플 판대. 와플 먹을래?
그래, 여기 와플 가게도. 근데 막 엄청 먹고 싶진 않고. 아이스크림이나 뭐 하나 살래?
그래.
보고. 되게 잘 돼 있네. 분위기가 좋네.
에로헤드 퀸 할래?
<laughs> 아, 이 배 타는 거보다. 뭐 보트. 여기가 아기자기해서 좋네. 그치?
아니, 타라고.
보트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막 갈 수 있고.
응.
바람이 되게 시원하다.
어.
오리를 한번 내가 유혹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온다.
빵! 오긴 온다.
이거 <laughs> 온다. 여기는 물이 되게 맑다. 저 배 타고 한 바퀴 도는 건가 봐. 저기 통통배 같이.
그런가 봐.
근데 멀리서 보니까 물이 되게 맑다, 여기는. 그 빅베어 쪽은 물이 이렇게 맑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얘네 뭐야?
어?
저병해.
<laughs> 잠수했어.
어, 저병하는 거 처음 봐. 오,
오,
저 물고기 적시려는 것 같아.
더워서?
어,
얘 오리 날개가 이렇게 돼 있어.
오리가 아니고 백조 같아.
아, 백조? 대충 넘어가자. 응.
고니는 뭐지?
고니?
알아?
고니는 타짜에 나오는 앤데. 제레미야 맥케이?
탐정이야? 진짜?
어? 여기, 이거 얘 움직여. 움직이지 않아?
살아있는 거 아니야?
<laughs> 살아있는 거 아니야?
올라가 볼래? 올라가, 아니, 저것도 아니야.
올라와. 예티 구경이나 할래?
아니, 저런 거 파는 거 아니야? 여기만의 고유한.
그런 거 볼 수도 있지. 애기들 낚시. 애기들 낚싯대도 있어. 예티. 오. 근데 파타고니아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니까, 에로우헤드.
애로우헤드. 여기
물고기 무대.
물고기 모자. 아. It's our first time to visit here, so I don't know which menu is famous.
Oh, okay.
So can you recommend?
Yeah, of course.
Yeah.
Basically known for breakfast.
Yeah.
응?
So the Belgian breakfast is really popular.
Can we order the breakfast?
This is, yeah, we have breakfast all day. Yeah.
All day.
Strawberry banana royale is popular.
Oh.
It's all like fresh, so fresh strawberries, fresh bananas, and it's all made with a waffle.
Thank you for recommendation.
Of course. But take your time. Let me know if you have any other questions.
Okay, thank you very much. Get Belgian breakfast.
No. How would you like your eggs?
Sunny side?
Sunny side?
Sunny side up, okay.
Yeah. Yeah.
Sausage, bacon, or ham?
Bacon, please. Boston cream bagel?
Of course.
Yeah. That's it.
That's it. And did you want it all at the same time? Is okay?
Yes, please.
Yes.
Yeah.
Okay, we'll make sure. Thank you.
Thank you. Thank 여기 자리가 좋네. 좋은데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요.
열심히 살거라.
무슨 소리야. 같이 와줘서 고마워요 해야지.
같이 와줘서 고맙긴 하지만 열심히 살거라.
열심히 살겠다. <laughs>
수훈이랑 다니면 좋아, 이런 자리가.
먹을 수 있나요? 맛있게?
무서운데? <laughs> 혈당 스파이크 무서운데?
<laughs> 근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와, 너 어마어마한데?
<laughs>
사이즈가 다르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런 걸 두 개 시킬 걸 그랬나? 이거 밥이고 이게 디저트라고 하자.
<laughs> 이거 어떻게 같이 먹지?
설탕 시럽 같아? 그렇게 맛있어?
<laughs> 맛있어. 그냥 밖에서 먹은 분위기가 맛있는 것 같아.
유럽 온 거 같은데?
자동으로 가는 그런 것 같아. 모터보트. 잘 먹고 있니?
와플. 벨기에 온 거 같다.
벨기에 안 가봤는데.
재밌네, 이런 아기자기한 게.
어.
헌책 좀 살래?
<laughs> 이건 뭐야? 귀엽다. 책방 같은 건가 봐. 근데 모자 아예 안 갖고 왔지? 아, 나는 날라간 줄 알았어, 혼자.
날라갈 것 같다고.
잘 놀다 갑니다.
네.
꼬불꼬불.
계속돈이 있어.
Road closed ahead. 길이 왜 막혔는지 모르겠지만 공사하느라고.
한참 가야 되겠는데?
어? 왜 막히지? 이렇게 지금 되게 천천히 가고 있는 건가?
아직도 산이야. 되게 더 웃긴 건 내려가려면 아직 모르겠어.
공사하고 있다.
그러네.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그런 게 여행이지 뭐. 무섭다고 한다. 360도보다 더 돌아.
뭐야? 진짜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원래 왔던 길이 막혀갖고 다른 길로 가나 봐.
아, 그러네. 다 그치.
<laughs> 무서워 죽겠네.
<laughs> 운전하는데 스릴이 있어. 아, 근데 참 멀다, 그치?
배차 엄청 빨리 가.
상황에서 앞지르기?
앞지르기 하지 마라. 무서워. <laughs> 막혀갖고 엄마야. 다른 길로 돌아가라 해서 내려왔는데 여기 길이 엄청 꼬불꼬불하고 사람들이 엄청 빨리 달리는 것 같아요.
어지러워.
저 위에서 내려온 거야. 그래도 안전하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다, 막.
Fast track 그거 fast track 개시.
드디어 개시.
간다. 코스트코 fast track 개시.
개시. 치킨 소리 들었어? <laughs>
<laughs> 일부러 낸 소리가 아니요?
아니야, 이것은 일부러 낸 거야.
우리도 이제 빠른 길로 갈 수 있어?
근데 오늘 저 조금 빠르긴 해. 왠지 막히진
아, 집에 다 왔다 거의.